머리에 포인트를 정리할 수 있게 nape도 꽉꽉꽉 살짝살짝 누르면서 요만한 크기로 정리할 수 있게끔. 그래서 1, 2, 3 이렇게 가죠. 1, 2, 3 이렇게 가요. 그러면 사이드 쪽에 있었던 남아있는 모발 하나씩 다시 한번 빼서 가지고 오고요. top 쪽에 있는 라인, 끝선에 있는 모발 연결해서 가지고 오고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러면 top에 있는 또 남아있었던 모발을 가지고 절로가 절로가 해주시고 얘로 또 뭐 하면 돼? 동그랗게 끝선의 형태를 절로가 하고 얘만 이렇게 형태감을 만들어주라 그랬잖아. 그래서 끝머리 빠지지 않게 살짝 이 장식을 잡으면서 nape에 약간 헐거웠던 모발들의 장식도 조금씩 정리해주고 가드를 정리하면서 모발을 한 번 더 약간 넓어요. 사이드 쪽 가지고 가셔서 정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일로 와봐. 위쪽에 있었던 모발들 정리. 가운데 중앙에 있는 머리가 없으니까 위쪽에 있었던 거 아무거나 갖고 와도 괜찮아요. 이게 뭐 그렇게 저기 하진 않고요. 사이드 쪽에 가장 겉단에 가드만 만들 수 있으면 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절로 가 하시고 일로 와 이렇게 해요. 계속 돌지. 동글동글 돌아가면서 머리의 끝선을 다 정리할 수 있게. 그러면 정리됐던 동그란 라운딩 정리가 되면서요. 우리 요번 올해 달력에 신부 머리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약간 똥머리 라인인데 번헤어 느낌 나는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이런 머리가. 그러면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게끔 가운데 정중앙에서 틀어주시는 거예요. 네. 이거를 하기 위해서 머리를 묶지 않고요. 계속 남겨놓으면서 머리의 흐름들이 어느 정도 정리될 수 있게끔 기다린 거지. 그쵸. 그래서 중앙선에 끝까지 오셨으면 마무리. 여기 뭐가 있냐면 중앙에 남겨놨던 포인트 하나가 있고, 그러면 끝마무리 너 다 끝났으니까 얘네들은 깨끗하게 정리하셔서 끝선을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끝까지 빗질. 뭘로? 젤로. 제가 처음에 semi-up 라인 잡을 때 저는 업스타일을 정말로 제가 딱 지금의 제 나이가 제가 이제 내년에 40이에요. 내년에 40인데 딱 우리나라의 이 뷰티의 변천사 속에 저의 삶이 있었던 것 같아요. 20대부터 서태지를 계기로 아이돌이라는 거가 딱 스타트가 됐고요. 그때부터 이제 H2O, 저 이제 방송일도 많이 했지만 그때부터 이제 쭉 변하기 시작한 그거에 제가 업스타일의 느낌, 그 현장에 있으면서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서 헤어를 내가 굳이 해야 되나 굉장히 많이 고민했어요. 왜냐면 너무 그러니까 저의 선배들, 원장님들이 보여줬던 게 내가 할 수 없는 저걸 내가 왜 해야 되지? 막 이렇게 나 결혼할 때도 머리 저렇게 해줄 건가? 이제 이런 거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간 되게 많이 도망 다니면서 머리를 안 하려고 굉장히 했는데요. 우리 사장님이 그만두래요. <laughs> 제가 신부하고 있으니까요. 넌 헤어를 안 할 거면 이제 다른 데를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웨딩홀에 있었는데 그게 계기가 돼서 잘릴까봐 한 2년을 하려면 제대로 해보자. 내가 재밌어야 하잖아. 내가 재밌어요. 예쁘게. 그때 이제 막 아이돌들 스타일링들 막 한참 우리 미용계가 막 저기 변하고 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 밑거름이 돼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좀 디자인을 만드는 거잖아. 본인들이 머리를 하시는 거에 제가 선생님들 교육할 때도 얘기하는데요. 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 모양 만들어 놓으면 너는 네 머리 이렇게 놓으면 좋니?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게 우리가 지금 나이가요. 우리랑 비슷한 고객들을 본다는 거죠. 얼마나 좋아. 그치? 내가 싫으면 걔도 싫은 거야. 내가 이 볼륨이 이상하면 걔도 이상한 거거든. 그거를 조금 더 나한테 더 접근을 시키면 더 쉬워. 근데 혼주가 어렵죠. 왜 어려워? 베이스가 없잖아. 그들이 뭐를 좋아하는지, 그가 뭐를 해야 예쁜지 머릿속에 없기 때문에 혼주는 분명하게 정확한 교육을 받으셔서 외워서 하는 스타일링인 거야. 외워야 돼. 볼륨을. 근데 젊은 사람들은 조금 감각 있는 애들은 그래서 하잖아, 머리를. 자, 가운데 중앙에 있는 머리를 가지고요. 고무줄을 묶을 거예요. 중앙에. 이렇게 들어가면 너무 심심해. 업스타일이기는 한데. 한 5cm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머리를 묶어서요. 볼륨을 조금 살려놓고요. 가운데 중앙에 있는 머리를 리본으로 잡아줘요. 리본으로. 끝머리를 조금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요. 한 번 더 회전했을 때 이렇게 여기 있는 꽁지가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up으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얘를 좀 더 살짝 이렇게 라운딩이 이렇게 되실 수 있게끔 요 끝머리만 이렇게 잡아주니까 뭐가 돼요? 리본 되죠? 이렇게 리본 만드는 거예요. 긴 머리 웨이브 리본이 만들어지죠. 나는 이런 거 싫은데. <laughs> 저 내 머리에 리본 해놓는다 생각하면 막 어깨가 막 나는 너무 싫은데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고, 그치? 이게 볼륨이 돼서요. 얘를 가지고 가운데 중앙에 만들어진 거는 컬링의 어떤 이런 느낌들로 쓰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애기들 머리 할 때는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싫어서 저는 좀 나는 좀 망가뜨려. 이렇게. 예쁘지? 이게 더 예쁘지? 좀 나이 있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해. 이렇게 <laughs> 30대 아까 20대는 다 그렇게. 그래서 머리를 좀 어떻게 하는 거야? 망가뜨리는 거지. 그래서 만들어 놓으면 핀을 꽂으면 약간 납작한데요. 이 볼륨을 좀 살리셔서 가운데 중앙을 메꿔주시면 똥머리의 라인의 느낌도 살리면서 조금 더 내추럴한, 저 고무줄을 묶어서 연출을 한 스타일링들이 semi-up 라인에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요. 묶은 머리에 끝머리에 장식들의 느낌들을 가지고 연출한 머리를 번 헤어라고 해요. 번 헤어. 그래서 손님들이 똥머리 그러면 아, 번 헤어 이렇게 얘기하신대요. 아, 번 헤어. 번 헤어를 원하시는군요. 네. 아, 네, 뭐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살짝 올리셔서 잡으실 수 있는 볼륨이 들어가시는 거고, 오늘의 똥머리 라인으로 웨딩에 하실 수 있는 느낌들까지 한꺼번에 잡으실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 옆 사이드 라인에 약간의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티아라를 중앙에다가 예쁘게, 티아라 씌우는 위치는 웨딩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씌워야 돼요. 티아라 자체가 볼륨을 이렇게 죽어버리기 때문에 너무 뒤에서 씌우시면 안 되고 앞머리 파팅선 끝나는 곳에서 바로 씌워주셔야 돼요. 앞머리 파팅 끝나시는 곳에서 우리 지금 여기 이렇게 갖고 왔으니까 그래서 티아라 선이랑 같이 빠지지 않게끔 머리를 만들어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머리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찢으실 때는 6빈으로 지금 이렇게 거울을 보니까 여기 튀어나오는 포인트가 보여요. 머리가 묶여져 있으시면 이동이 되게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실핀보다는 6빈으로 이렇게 만지면서 여기 이쁜가 여기가 이쁜가 여기가 이쁜가 하면서 가지고 오셔서 그 볼륨을 조금 더 살려내셔서 꽂으실 때는 홈질하는 거예요. 한 번에 꽂지 마시고 왔다 갔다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톡톡톡톡톡톡 밀어넣기만 하실 수 있게끔 정리하시면 되시겠고요. 나머지 끝머리에 스프레이 이제 앞에는 안 뿌려요. 뿌리 라인 절대로 안 뿌려요. 앞에서 5cm 빼고 뒤쪽에서. 왜? 결이 어떻게 된다고? 젖는다고. 결이 젖으면 안 되고. 자, 가스 스프레이는 표면에 얹어지는, 그죠? 그래서 표면에 얹어지는 거는 우리 업스타일 할 땐 굳이 필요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떨어져 나오죠. 그래서 많이 쓰시지 않게끔 물 스프레이를 조금 활용을 하시고 머리에 잔머리 끌어올리셔서 뿌리 쪽, 두피 쪽 라인에서 조금 떨어진 부분에만, 대신에 너무 젖지 않게 뿌린다. 끝머리 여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살짝 튀어나왔네요. 요거 정리하는 팁, 6빈으로 얘만 이렇게 가지고 오면 이렇게만 돼도 좋겠죠. 이렇게 가지고 가서 6빈을 이렇게 걸고요. 6빈을 여기서 돌려. 한 바퀴. 그럼 머리의 기장이 어떻게 돼? 돌리니까 짧아지지? 그렇게 고정하는 거야. 여기다 실핀 꽂으면 어떻게 돼? 볼륨이 다 죽어버리지. 그래서 6빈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왜 한 줄기 가닥 때문에 머리 망할 때 있잖아. <laughs> 이 한 줄기 막 그럴 때 그 한 줄기 고정하시는 방법에 6빈을 회전해서 이렇게 꾹 이렇게 묶듯이 가져가시는 방법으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똥머리 라인의 번헤어, 동안 번헤어 라인으로 머리의 라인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연출을 하시는 모델 선생님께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셨고요. 이 느낌의 연출은 여기에 크기, 그 다음에 볼륨감에 따라서 연출을 하실 때 조금 의상에 맞춰서 드레스의 풍성함이면 조금 더 올려서 약간 오드리 헵번 머리의 느낌도 날 수 있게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안 번헤어 스타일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